두산모빌리티이노베이션이 비가시권 자동비행을 활용한 마스크 배송에 이어서 제주도에서 다양한 수소드론 비행 실증을 하고 있는데요. 한국가스공사와 함께 가스배관 모니터링 작업을 한다고 해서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혼자서도 다 하시죠?
<laughs> 혼자서 해야죠.
뭐 특별하게 하신 거 없으세요?
재간둥이 유튜브 찍고 왔습니다.
아, 진짜?
네.
우리나라 국가대표 랭킹 1위 조재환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와. 안녕하십니까.
쭉 수직 상승 후 뒤로 180도 플립을 하고요.
네. 네.
다시 6시 방향.
와, 저도 말로만 들었는데 진짜 무인기 조종 국가대표 랭킹 1위 맞네요. 세계 랭킹도 상위권이라고 들었는데요. 여러분은 지금 아주 귀한 두산인이 대한민국 수소 모빌리티 발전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잘 갔다 오겠지. 문제될 거가 없어. 오케이.
이번에도 DMI 뷰를 활용한 비가시권 자동 비행이고요.
수소 몇 번 남은지 한번 보실래요?
네.
네.
342반입니다.
오늘 비행은 여기 제주가스공사 본 기지에서, 애월 기지에서 저 발전소를 거쳤다가 저 서귀포라는 곳까지 비행 거리는 약 한
52점이요.
예, 사장님.
44km예요.
영향도 있을 것 같아요.
비행 토탈 시간은 1시간 한 26분에서 한 27, 8분 정도 될 겁니다.
네, 제가 모르는 부분을 많이 있고, 이거는 별도로 국토에서도 뭐 연료 진도가 이렇게 뭐 영하 6도까지 80% 많이 여러 가지 했다고 한다.
그리고 기체는 땅을 따라서 오프셋으로 한 60m 고도는 유지를 하면서 비행을 할 거고, 기체 속도는 8.5m/s로 계획입니다.
조언 같은 나왔으니까 뭐 달라고
이 비행하면서 뭘 하는 건가요?
가스공사에서는 가스 배관이 묻혀져 있는 도로에 불법으로 공사를 하는 차량을 찾고 싶어 하시는 거죠.
이거 뭐 그래요? 100% 나오니까 되게 좋겠네.
지금 현재는 직접 차로 타고 다니시면서 육안으로 확인을 하세요. 그걸 이제 사람이 직접 가지 않고 드론을 날려가지고 실제로 찾으면 이제 저 가스공사에 있는 상황 통제실에서 이제 어디 위치에 불법으로 공사를 하고 있다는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 거죠.
네. 이제 비행 지금 뛰려고 하다가 지금 운전이 나오더라도 달렸다.
그러니까 그거를 하기 위한 오늘은 최종 멀리까지 비행을 해보는 그런 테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륙 가겠습니다.
도시가스 사업법에 따르면 안전점검을 위해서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오전과 오후 2회에 걸쳐서 가스배관이 묻힌 도로를 순찰하도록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명절이나 휴일에 관계없이 교대 근무를 해야 하고 최대한 안전에 유의하면서 1시간 이상 운전해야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만만치 않았다고 합니다.
아, 괜찮네. 지금은 테스트를 되게 많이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안정적이라 이것만 봐도 충분히 비행할 수 있는데, 그래도 지금 어쨌든 사업 과정 중에 있고 혹시라도 뭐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patrol 차량 한 대로 수소 드론을 좀 쫓아가면서 실제 눈으로도 같이 확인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여기 옆에 보이죠? 30, 여기 가스라고 노란 색깔 표시만 보이죠?
아,
여기 도로 옆쪽에 이제 가스가 묻혀있다는 내용, 배관이 이쪽으로 지나간다는 거를 계속 보여줘요.
어,
신기한 게 땅을 보게 되니까 아, 그동안 안 보이던 게 보이더라고.
어,
드론 보인다.
어, 오.
저 앞에 있었네. 빨리 나는 것 같은데?
와, 이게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네. 지금은 약 35km 구간을 지나고 있고요.
여기가 착륙장.
아따, 뭔 비행이었네.
아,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우, 엄청 많이 날았습니다. 아마 저희가 국내에서의 픽스호크로 자율주행하는 게 제일 많이 날았으면 44km요.
오늘 바람.
네.
44km면 배터리 드론으로는 불가능한 비행이었겠죠. 버진아일랜드 해상에서는 43마일, 약 70km를 비행하기도 했는데 제주도 육상은 지역마다 바람의 세기와 고도의 편차가 크기 때문에 드론을 날리기 좋은 조건은 아니라고 합니다. 오늘도 바람이 초속 4에서 6m로 약간 강하게 불었는데 드론 자세 제어나 수소 파워팩 상태 모두 안정적이었습니다. 이번 실증으로 국내 육상 최장거리 비행 기록을 세웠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한라산에서 1500m 최고 높이의 고도 비행에 성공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